그 다음으로 제가 좀 용어를 설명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다 대부분 다 미국에서 온 그런 개념이라서 value stock, 그리고 이거를 그로스 스톡, 요거를 이제 구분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valuation이 싸면 value, 비싸면 그로스, 일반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사실 엄밀한 의미로 말씀을 드리면 이 value stock은 성숙산업을 말합니다. 산업이 성장하는데 뭔가 이제 폭발적인 성장이 끝났어요. 폭발적인 성장이 다 끝났고 이제 산업도 재편, 완전히 재편됐어요. 어떤 과점적 기업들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고 새롭게 뭔가 성장하는 부분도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성숙되어 있는 산업. 더 이상 이런 산업들의 성장은 그냥 경기 사이클이 좋으면 좋고 경기 사이클이 나쁘면 나쁘고, 일반적인 이런 산업들 성숙산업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대부분 성숙산업이기 때문에 valuation이 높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그로스 스톡, 성장주는 어디서 온 거냐? 성장산업에 있는 종목들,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계속해서 성장하는 산업들, 그런 산업들이 이제 보통 그로스 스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요렇게 구분해서 꼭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또 착각을 많이 하세요. 성장산업은 그냥 무조건 다 테크야. 아닙니다. 이게 무조건 테크 아니에요. 이제 이게 테크가 이제 새로운 기술을 잘 발견해내니까, 발명해내니까 성장주에 많이 속해 있을 뿐인 거지, 사실 테크 주식이 다 성장 산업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단적으로 메모리 반도체는 성숙 산업일까요? 성장 산업일까요? 성숙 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 세네 개의 기업에게 완벽하게 지배당하고 있는, 최근에 이제 뭐 에이치비엠으로 하나의 또 성장이 있다고 하지만 성장도 상대적으로 정체되어 있는, 얘는 테크지만 얘는 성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장 산업이 무조건 테크만 성장 산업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성장주는 제가 과거 경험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 십칠, 팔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 신세계라는 주식이 삼성전자라는 주식의 valuation의 세 배가 넘었습니다. 근데 신세계 유통이고 삼성전자 반도체야. 그때 막 핸드폰도 막 막 뭐 이럴 때야. 왜? 그때 신세계는 성장주였거든요. 기존에 없었는데 이렇게 새롭게 확 생겨나는 산업. 제가 신세계라는 예를 왜 드렸냐면, 그때 valuation이 삼성전자보다 세 배 이상 높았을 때가 뭐였냐면, 이마트라는 유통업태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정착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마트는 기존에 없었던, 지금이야 길거리에 채이는 게 이마트예요. 그때는 이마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마트는 성장산업이었어요. 삼성전자보다 valuation이 세 배 이상 높았던 거예요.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제 value stock, 가치주, 성장주, 이제 책도 특히나 이런 건 얘기 많이 해요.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가치주한테는 안 좋고 그 성장주한테는 좋고 뭐, 뭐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로스 스톡, 이 성장주는 마치 테크 주식을 대변하는 것처럼, 근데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산업은 성장 산업인 거고, 어떤 산업은 사실은 성숙 산업인 거고, 구분해서 보셔야 될 거고, 솔직히요, 여러분들이 들어본 산업은 대부분 성숙 산업이에요. <laughs> 많이 들어봤다, 일상생활에서 많이 부딪힌다, 이런 건 대부분 성숙 산업입니다. 이제 가치주, 성장주도 대부분 다 이해되시지 않으셨나 싶거든요. 뭐 질문 있으십니까?
결국 가치가 낮은 성숙산업에 있는 걸 가치주라고 본다면 공격적인 투자를 하려면 결국 성장주를 찾아서 거기다만 해야 되는 게 맞겠네요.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공격적인 투자란 게 뭡니까? 내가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높은 기대이익을 원할 때 이제 보통 이제 공격적인 투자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럴 때 이제 주로 타겟이 되는 게 성장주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장주가 아니면 주식이 별로 재미가 없죠. 투자의 방법이라는 게 주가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이 capital gain에서만 비롯되는 건 아니거든요. 배당을 재투자했을 때 사실 어마무시하게 수익이 높아요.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기업 중에서 가장 투자 수익률이 높은 기업이 뭔지 아십니까? 필립 모리스라는 담배 회사예요. 주가 상승률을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투자 수익률을 말씀드린 거예요. 필립 모리스라는 회사는 배당을 엄청 많이 주거든요. 담배는 성수기잖아요. 근데 이 배당을 계속해서 재투자를, 그 주식, 그러니까 배당을 받으면 현금을 받았으면 현금으로 그 주식을 또 사거나, 주식 배당 받았으면 주식 배당 팔지 않고 갖고 있거나, 이렇게 했을 때 사십 년 동안 투자 수익률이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오백 배가 넘어요. 가장 압도적인 수익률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투자는 꼭 capital gain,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 측면에서 보면 이 성숙 산업에서도 안정적인 배당을 추구하면서, 이야기가 조금 딴 데로 흘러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을 많이 하는 회사는 매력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산업이 막 발전하려고 해요. 그럼 막 발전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됩니까? 회사에 계속해서 돈 들어온 걸 유보를 해서 투자를 해야 되죠. 그래야 이 산업이 성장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의외로 이 성장 산업에 있는 기업이 첫 번째 배당한다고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그 순간 주가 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십오 년 전쯤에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첫 번째 배당을 했거든요. 주가 급락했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인정했던 거죠. 아, 마이크로소프트는 끝났구나. 더 이상 성장이 없구나. 그러니까 배당을 하는 거지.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반대로 이 성숙, 성숙산업은 배당을 많이 주는 엄청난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배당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만약에 내 산업이 배당이 성숙산업인데 배당을 안 주잖아요? 그럼 그 대주주는 진짜 나쁜 놈이에요. 마치 회사를 지회사라고 생각하는 거지. 주주회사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게 진짜 나쁜 놈이고, 그래서 성숙산업 가치주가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것 자체로도 굉장히 좋은 투자의 유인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니 이거는 성향차, 공격적인 사람이라면 사실은 성장주 뭐 이런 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지죠. 요새 하나만 더 가볼까요? 되게 좋은 바로미터, 되게 좋은 툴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이걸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하이프 곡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갖고 이게 뭐냐면 산업의 사이클이에요. 여기가 산업이 태동할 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하는지도 몰라요. 이제 막 초기 성장하는 요 시기가 옵니다. 근데 이때 특징이 뭐냐면, 어, 이제 이 산업이 초기에 막 성숙하거든요. 막 발전하거든요. 근데 돈 버는 회사는 없어요. 돈 버는 회사는 아무도 없어요. 근데, 와, 뭔가 이제 이게 뭔가를 할 것 같다. 이걸 할 것 같다. 이렇게 돼요. 이러다가 요때쯤 되면 어떤 특징이 생기냐면, 얘가 이제 이게 엄청나게 성장이 있을 거다, 뭐 엄청 기대될 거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엄청난 경쟁자들이 들어옵니다. 야, 이 산업이 된대. 이 산업이 된대. 그러면서 경쟁자들이 쫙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는 산업 사이클이 이렇게 꺾이거든요. 그래서 이 굉장히 긴 이 기간 동안 구조조정을 합니다. 요때 막 경쟁자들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 산업 사이클이, 산업이 커졌을 거예요. 끝까지 경쟁력이나 뭐 기술적 경쟁력이나 자본적 경쟁력이 있는 애들이 있을 거고, 그냥 얘네도 한대 우리도 할 거야 이러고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돼서 망한 애들도 있을 거고. 이게 근데 기업 구조조정이라는 게 솔직히 회사에서 직원들 잘라내는 것도 시간 엄청 걸리는데 이게 보통 시간 많이 걸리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빠르게 왔다 치고 훅 왔다 훅 가거든요. 그리고 엄청난 고통스러운 구조조정을 견디고 나서 남은 기업들이 과점을 이루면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그래서 성숙산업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대부분의 성숙산업들은 다 이 과정을 거친 겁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성장주를 투자하는데 굉장히 유능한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이 사이클을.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산업을 한번 찍어보세요. 여기 있다 싶은 산업은 아마 여지없이 주가가 급락 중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다 싶은 산업은 여러분들이 모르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와, 이 주식 사야 돼! 라고 하는 산업들이 대충 다 여기 있는 것들입니다. 이때쯤 돼야 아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주식들이 주식에서 대형주로 자리 잡고 있죠. 이것도 성장주를 투자하는 데는 굉장히 그 가트너라는 컨설팅 회사에서는 매년 세상에 굉장히 많은 다양한 산업들을 여기다가 점을 찍어주거든요. 근데 이것만 잘 찍어도 최악을 또 피할 수도 있거든요. 제 경험상 최악을 피했던 가장 좋았던 거는 이차 전지를 일로 찍었었어요. 작년쯤에. 그래서 이차 전지를 피할 수 있었어요. 오늘 이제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여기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하이프 곡선까지 말씀을 드려봤는데, 오늘 찐쌤의 주식 교과서는 좀 쉬운 날이었다. 되게 쉬운, 뭐 늘 쉽죠. 제가 항상 너무 쉽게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그거는 뭐 그렇지 않나요? <laughs> 우리는 그래도 항상 성장주를 좋아하니까 성장주를 투자할 때 되게 유용한 투자 팁 중에 하나가 하이프 곡선에 냉정하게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종목, 섹터, 산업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찍어보시는 것도 여러분도 투자하는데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주식왕 찐쌤의 주식 교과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